그런데 말이에요. 예쁨은 외적인 완성도가 아니라 감정이 느껴지는 얼굴에서 시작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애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남자들이 생각하는 진짜 예쁜 여자 외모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도대체 남자들은 어떤 여자를 예쁘다고 생각할까? 우리는 이렇게 알고 있죠. 눈이 커야 하고 피부는 하얘야 하고 다리는 가늘고 허리는 잘록해야 한다고. 근데 정말 그게 다일까요? 정말 이상적인 얼굴이 예쁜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오해하고 있던 걸까요? 오늘 이야기에서는요, 남자들이 여자를 볼 때 진짜로 예쁘다고 느끼는 그 기준에 대해서 한번 차분히 이야기해볼게요. 첫 번째로 이야기해드리고 싶은 것은 남자는 본능적으로 건강한 여자를 예쁘다고 느낀다는 겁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외모를 그저 취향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이면엔 꽤 오래된 본능이 있어요. 남자가 여자의 외모에 끌리는 기준 대부분 생식 가능성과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본능이죠. 쉽게 말해서 그 여자의 외적인 특징을 통해서 그 여자가 건강한지 파악하고 그 건강이 곧 아름다움의 기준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깨끗한 피부, 윤기 있는 머릿결, 또렷한 눈동자와 활력 있는 몸매를 좋아해요. 그래서 꼭 마르고 날씬해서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건강하고 생기 있어 보이는 인상에서 끌리는 거죠. 즉, 우리가 애써 바꾸려 했던 몸매적인 수치들보다는 사실은 훨씬 더 단순한 것에 남자는 마음을 빼앗긴다는 겁니다. 그리고 남자는 여자의 얼굴을 조목조목 하나하나 살펴보지 않아요. 그냥 느낌이 예쁘면 끌립니다. 여자들은 종종 거울 앞에서 눈, 코, 입을 따로 떼어놓고 생각을 해요. 내 눈은 너무 작아, 코가 조금 낮아서 싫어, 입술이 비대칭이야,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그런데 남자는요, 여자의 얼굴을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봤을 때 느낌이 좋으면 그게 예쁜 겁니다. 그 느낌이란 게 뭐냐면 얼굴이 주는 인상이 따뜻하고 웃을 때 표정이 순하고 말할 때 눈빛이 부드러우면 그게 남자 눈엔 예쁘다로 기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쁜 눈썹보다 잘 웃는 눈이 더 중요하고 오똑한 코보다는 자연스러운 미소가 더 오래 남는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여자의 머리는 길수록 좋다는 거예요. 이건 단순한 취향이 아닙니다. 남자들이 유독 긴 머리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게 단순히 예쁘니까가 아니에요. 긴 머리는 부드러운 이미지와 여성성을 강조하는 가장 큰 상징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남자는 자기가 가질 수 없는 걸 본능적으로 동경합니다. 여자들이 남자의 짧고 정돈된 헤어스타일을 좋아하듯 남자 역시 길고 찰랑거리는 여자의 머리에 은근한 로망을 품고 있어요. 물론 모든 여자가 긴 머리가 어울리지는 않죠. 하지만 중요한 건 머리 모양 그 자체보다 그걸 통해 어떤 이미지를 연출하느냐예요. 그래서 남자들은 여자의 디테일보다 관리의 흔적을 봅니다. 남자가 잘 모를 것 같지만 생각보다 여자를 잘 봅니다. 손톱 정리는 잘 했는지, 눈썹은 깔끔한지, 피부에 각질은 없는지. 근데 그런 걸 평가하려고 보는 게 아니에요. 그 여자가 스스로를 얼마나 아끼고 사랑해주는 여자인지 그게 느껴지기 때문에 더 집중적으로 살펴보는 거죠. 상대방이 자기 자신에 대해 신경을 쓴 흔적이 보이면 그게 곧 이 사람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느낌으로 느껴져요. 그리고 그건 곧 매력이 됩니다. 특히 여자의 몸매는 수치보다는 선이 훨씬 중요해요. 여자들은 몸무게에 민감하죠. 조금만 살쪄도 기분이 다운되고 바지 하나가 안 맞으면 하루 종일 우울하죠. 그런데 남자는요, 여자의 몸무게를 잘 모릅니다. 그 여자의 몸매가 52kg인지 58kg인지 전혀 몰라요. 대신 라인을 봅니다. 어깨선, 허리선, 다리 라인, 군살이 조금 있어도 전체적인 균형이 잡힌 느낌이면 충분히 예쁘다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자신감 있는 태도예요. 같은 옷을 입어도 어깨를 펴고 눈을 마주치는 여자와 고개를 숙이고 숨는 여자는 남자 입장에서 전혀 다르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당신의 피부는 외모의 마무리가 아니라 당신의 첫 인상의 시작입니다. 남자가 여자의 얼굴에서 가장 먼저 보는 건 눈도 코도 입도 아니에요. 바로 피부죠. 광택 있고 맑은 피부는 그 자체로 청결함, 건강함, 그리고 부드러움을 느끼게 해요. 우리가 말하는 DT라는 것도 결국 피부에서 오는 느낌이 큽니다. 진한 화장보다 피부가 투명하게 비치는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메이크업이 훨씬 더 호감이 간다는 거 남자들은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여자가 예뻐 보였던 건 그 여자의 분위기 때문이었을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남자가 정말 예쁘다고 느꼈던 사람들을 하나하나 생각해보면 꼭 이목구비가 완벽했던 건 아니었을 겁니다. 어쩌면 그 사람은 표정이 따뜻했고 말투가 부드러웠고 자기 스타일이 확실했던 사람이었을지도 몰라요. 그건 곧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분위기죠. 또한 이런 분위기는 예쁘게 꾸미는 여자보다 자기 기준이 있는 여자에게서 더 잘 나타나죠. 화려하게 꾸민 여자보다 깔끔하게 정리된 여자, 지나치게 꾸며낸 사람보다 자기만의 기준을 지키는 사람이 더 궁금하고 더 끌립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예뻐지기 위해 노력하는 게 아니라 나답게 보이기 위해 자신을 연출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 사람은요, 외모를 넘어 존재 자체가 기억에 남아요. 그리고 진짜 예쁜 여자는 딱 한 번만 봐도 잊혀지지 않아요. 남자는 시각적인 동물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주 오해하는 게 있어요. 남자는 절대 얼굴 순위를 매기지 않아요. 그 여자를 봤을 때 느낌이 좋았다, 인상이 따뜻했다, 분위기가 참 좋았다, 이런 정서적 기억이 훨씬 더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너무 완벽한 여자보다는 조금 허술하기도 하고 조금은 털털한 여자가 더 큰 매력으로 느껴지기도 해요. 그건 그 사람이 자신을 꾸며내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자연스러움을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네 번째, 강아지상, 토끼상, 그리고 귀여운 이미지의 공통점. 한동안 남자들 사이에서 강아지상, 토끼상 이런 말이 유행했죠. 근데 그걸 잘 보면 전부 다 귀엽고 부드러운 인상을 가진 여자들을 뜻해요. 이목구비가 뚜렷하다기보다는 눈매가 순하고 말투가 상냥하고 표정이 따뜻한 여자들. 결국 그게 남자들 눈에는 예뻐 보이는 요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울 앞에서 눈 크기만 비교하지 마세요. 당신의 웃는 얼굴, 당신의 따뜻한 말투, 당신의 부드러운 분위기가 누군가에겐 잊혀지지 않는 예쁨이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남자에게 예쁜 여자는 긴 머리카락처럼 부드러운 이미지가 있고 맑은 피부처럼 투명한 말투와 태도가 있으며 표정에서 감정이 읽히고 몸매보다는 자세와 눈빛에서 자신감이 보이며 예쁘고 싶어서 꾸민 게 아니라 나답게 보이고 싶어서 관리를 하는 여자. 이런 여자가 바로 남자가 진짜 예쁘다고 느끼게 만드는 여자입니다. 그리고 이건 외모가 아니라 행동 태도에서 만들어지는 거죠. 우리는 가끔 내가 예뻐 보일 수 있을까? 이 얼굴로 매력을 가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예쁨은 외적인 완성도가 아니라 감정이 느껴지는 얼굴에서 시작돼요. 그 사람이 좋아서 눈빛이 달라지고 그 사람 앞에서 설레서 목소리가 바뀌고 웃을 때 진심이 묻어나오는 사람. 그게 진짜 예쁜 여자예요. 끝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말을 꼭 하고 싶어요. 진짜 아름다움은 얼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얼굴에 담긴 감정과 사연에 있다. 그 사람이 예쁘다고 느꼈던 이유는 당신이 꾸몄기 때문이 아니라 그 순간 당신이 진심이었기 때문일 거예요. 그러니 자꾸 비교하지 마세요. 자꾸 자신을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당신 안에는 이미 누군가를 설레게 만들 수 있는 아름다움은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상 연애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